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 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여러분의 원더굿 라이프.
네, 오늘은 벤츠 프로모션 여러분께 바로 공개할 텐데요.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요즘에 렌트리스 회사들에서 이렇게 벤츠가 굉장히 많이 구매가 되고 있어서 제가 한번 할인이 얼마나 되는지 살펴봤습니다. 우선 벤츠의 재고 목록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A 딜러사의 재고 목록인데요. 오늘의 할인은 여러 개의 딜러사를 합쳐서 가장 할인이 많은 쪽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우선 E클래스부터 한번 볼게요. 이삼오공 아방가르드가 세 대가 있고요. 익스클루시브는 두 대가 있네요. 제 영상이 너무 빠르시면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색상이나 내장 색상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삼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아요. 우선 그레이, 그리고 시트는 블랙 시트가 열여덟 대가 있고요. 나머지를 총 합치면 약 서른 대가량이 이렇게 재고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에스유브이는 지엘에스 사백 디 모델 두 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씨엘에스 삼백 디가 네 대, 차량 색상은 실버 모델의 블랙 시트가 세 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 근데 이 실버 같은 경우는 감가가 굉장히 많이 돼요. 우선 세단이나 에스유브이나 화이트나 블랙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중고차로 판매를 하셨을 때 화이트가 가장 감가가 덜 되고요. 그 다음 블랙이고 그 다음 나머지 색상들이에요. 물론 젊으신 분들은 네, 이렇게 블루 색상도 선택을 많이 하시지만 실버 색상은 나중에 감가가 조금 많이 된다는 거. 다음 에이엠지 모델은 이오삼, 지엘씨 사십삼 에이엠지들이 이렇게 네 대가 있네요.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나 이삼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같은 모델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씨이백 쿠페도 두 대가 보이네요. 그리고 할인이 조금 많이 들어가는 모델들이 있는데 이삼오공 포매틱 아방가르드, 네, 우선 차량 금액들을 한번 볼게요. 이오공 아방가르드도 있고 삼오공 아방가르드 모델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에이엠지 라인도 이렇게 보이고요. 우선 차량 가격이 팔천구백이십만 원인데 할인 가격이 약 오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서 팔천오백이십이만 원짜리가 팔천오십칠만 이천 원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들은 일시불, 할부, 렌트리스 모두 다 가능하고요. 다음 할인 조건으로 넘어가기 전에 테슬라도 보조금을 받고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 이렇게 있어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 국산차는 장기 렌트가 약간 더 이득인 경우가 많은데 수입차는 리스로 하시는 게 더 이득이에요. 물론 개인은 리스보다 할부로 하는 게 더 이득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비교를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렌트, 리스, 할부사는 할인을 굉장히 높여주는데 이자가 굉장히 높은 리스사들도 있고 할인을 굉장히 낮춰주지만 이자가 굉장히 낮은 리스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해서 꼼꼼하게 여러분께 견적을 안내해드리니까요. 꼭 비교를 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재고가 없다면은 한 세 개 정도 딜러사에 우선 계약금이 백만 원씩이에요. 하지만 이 계약금은 무조건 저희가 책임지고 돌려드릴 수 있으니까 한 세 개의 딜러사에 계약을 넣고 먼저 나오는 쪽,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는 쪽으로 저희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A클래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 이백 디 같은 모델은 한 백이십만 원 정도밖에 할인이 안 들어가요. 우선 에이 삼십오 에이엠지 같은 모델들이 삼백만 원 할인, 그리고 나머지 A클래스 모델들 백에서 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인터넷 영상 중에 어떤 차량은 뭐 E클래스가 이천만 원 할인 뭐 이런 영상도 있더라고요. 이거 절대로 아닙니다. 조회수 끌어모으려고 허위 광고를 하는 거고요. 지금 E클래스는 오백이 맥시멈이에요. 네, 다음 씨엘에이 같은 경우 백에서 백오십만 원 할인, 그리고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같은 모델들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C클래스 모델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까브리올레나 쿠페도 마찬가지예요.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E클래스는 평균적으로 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할인인데, 제가 아까 보여드린 삼오공 같은 모델이 삼오공 아방가르드나 삼오공 에이엠지 라인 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익스클루시브나 이오공 아방가르드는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디젤 같은 경우는 익스클루시브가 한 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 에이엠지 라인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지금은 가솔린이 훨씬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디젤 모델 구입하실 거면은 오 시리즈도 추천을 해드려요. 오 시리즈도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제 전 BMW 영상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오히려 지엘씨나 이런 모델을 본다 하시면은 할인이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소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모델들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정말 풀옵으로 갈 수도 있고, 기아 소렌토도 제 전 영상을 확인하시면 되는데 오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 있죠. 물론 대기 시간이 없는 재고 차량이고요. 이사오공 같은 모델들은 약 삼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에이엠지 모델들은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씨엘에스 약 삼백에서 삼백오십만 원의 할인이 들어가고요. 디젤은 맥시멈 해봤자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가솔린은 삼백오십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큐에스도 할인이 굉장히 적은데요. 이큐에스 사오공 플러스 모델이 오백만 원 할인, 나머지 모델들은 백만 원에서 한 사백만 원 정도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 차량들이 있어요. 이거는 옵션이 빠진 것들이 몇 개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빠진 모델들이 더 할인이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 삼백에서 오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보통 삼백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S클래스는 요즘에 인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오히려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제가 아우디 에이팔보다도 칠 시리즈 쪽으로 많이 권유를 드렸는데 현재 할인율은 칠 시리즈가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지구공 신형 같은 모델들도 제 이전 현대자동차 프로모션 영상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구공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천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는 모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영상이 끝나고 현대자동차 프로모션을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은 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지엘에이 클래스 이오공 포매틱은 백오십만 원, 그리고 사십오 에이엠지는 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큐에이 삼백에서 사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을 보시면 되겠고요. 지엘비 모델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할인, 지엘씨 모델 이백오십만 원까지도 할인을 보셔도 된다고 합니다. 지엘씨 사십삼 포매틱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까지도 할인을 보셔도 돼요. 지엘이 모델 약 삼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요. 우선 에이엠지 모델들은 사백오십까지 보셔도 된다고 합니다. 지엘에스 사백 디 모델이 삼백만 원까지 할인을 보셔도 되고요. 지엘에스 가솔린 모델들은 할인을 적게 보시는 게 좋아요. 오십에서 백만 원 사이를 할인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G바겐도 마찬가지고 백에서 백오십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에이엠지 지티 모델 삼백오십에서 사백만 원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재고차 그런 모델들은 구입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모든 모델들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벤츠가 할인이 아직 많이 없지만 제 영상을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께 반드시 영상으로 할인 프로모션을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구독은 저에게 더 큰 힘이 되긴 하거든요. 벤츠 프로모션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